헛것이 아니기를. 장례식장의 조명이 유독 밝았다. 눈이 부셨다. 아니, 눈이 아팠다. 수영이의 영정 사진을 똑바로 볼 수가 없었다. 서른둘의 며느리가, 아니 내 딸이나 다름없던 그 아이가 저 액자 안에 갇혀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 조문객들이 밀려왔다 빠져나갔다. 수영이의 대학 동기들, 회사 사람들, 우리 친척들, 민규의 친구들. 나는 기계처럼 고개를 숙이고 기계처럼 손을 맞잡았다. 입에서 나오는 말도 기계 같았다. 그때였다. 조문객의 물결이 잠시 잦아들었을 때 문득 고개를 들었다. 영정 옆에 서 있는 민규가 보였다. 내 아들. 수영이의 남편. 상주로서 검은 완장을 찬 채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그의 옆모습. 그런데 민규의 얼굴에 뭔가 이상한 것이 스쳤다. 슬픔이 아니었다. 비통함도 아니었다. 그것은 지독한 귀찮음이었다. 마치 끝나지 않는 회의에 갇혀있는 직장인처럼 하루 빨리 이 모든 것이 끝나기를 바라는 듯한 그런 표정. 나는 눈을 감았다. 다시 떴다. 민규는 여전히 고개를 숙인 채 있었다. 방금 전 그 표정은 사라지고 없었다. 헛것을 본 거다. 그래, 분명 그럴 거다. 나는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내가 늙어서 제대로 보지 못한 거라고. 끔찍한 슬픔이 나를 미치게 만드는 거라고. 집은 동굴이 되어 있었다. 수영이의 웃음소리가 사라진 이 집은 더 이상 집이 아니었다. 거대하고 텅 빈 동굴. 메아리조차 없는 무덤 같은 공간. 아침마다 수영이가 어머니, 진하게 드릴까요? 연하게 드릴까요? 하고 묻던 그 목소리. 저녁마다 오늘 회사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하며 주절주절 이야기를 쏟아내던 그 목소리. 주말이면 어머니 같이 시장 가요 하고 내 팔을 꼭 잡던 그 손길. 모든 것이 사라졌다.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민규는 출근했다. 장례 다음 날부터 바로 회사에 갔다. 일이 밀려 있어서요.
그가 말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맞는 거다. 슬픔에 빠져 있기만 할 수는 없으니까. 하지만 그날 밤 민규가 돌아왔을 때 그는 평소와 다름없이 저녁을 먹었다. 식욕도 멀쩡했다. 텔레비전도 켰다. 뉴스를 보다가 예능 프로그램으로 채널을 돌렸다. 웃음소리가 들렸다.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웃음소리가 아니라 민규가 낮게 웃는 소리. 나는 그를 쳐다봤다. 민규는 내 시선을 느꼈는지 황급히 표정을 고쳤다. 아, 미안해요, 어머니. 그냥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웃는 거라고? 아내가 죽은 지 이틀 만에. 민규가 따뜻한 차를 건넸다. 어머니, 대추차예요. 드세요. 나는 차를 받아들었다. 김이 모락모락 올라왔다. 달콤한 대추향이 코끝을 스쳤다. 수영이가 좋아하던 차였다. 수영이가 늘 끓여주던 차. 민규는 내 맞은편에 앉았다. 잠시 뜸을 들이더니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어머니. 응. 이제 수영이 물건들 정리해야 하지 않을까요? 숨이 막혔다. 정리? 벌써? 아직 장례를 치른 지 사흘밖에 안 됐는데. 너무 이른 거 아니냐. 내가 말했다. 목소리가 떨렸다. 아니, 그게. 오래 두면 더 힘들어지잖아요. 어머니도 저도. 차라리 빨리 정리하는 게. 민규의 목소리에는 조급함이 묻어 있었다. 조심스러움으로 포장했지만 그 안에는 분명 조급함이 있었다. 왜 그렇게 서두르냐? 서두르는 게 아니라. 서두르는 거 맞잖아. 나는 차를 내려놓았다. 무슨 일 있냐, 민규야. 무슨 일이요? 무슨 일이 있겠어요. 민규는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그의 눈은 나를 똑바로 보지 못했다. 시선이 이리저리 흔들렸다. 나는 그 순간 확신했다. 이 아이가 뭔가를 숨기고 있다고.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 민규의 얼굴이 자꾸만 떠올랐다. 장례식장에서 본 그 표정. 대추차를 건네며 수영이 물건을 정리하자고 했을 때의 그 조급함. 나는 베개에 얼굴을 묻었다. 내가 미쳐가는 거야. 슬픔이 나를 이상하게 만드는 거야. 민규는 내 아들이야. 수영이를 사랑했던 남편이야. 그 아이가 뭘 숨기겠어. 그 아이가 무슨 짓을 했겠어. 하지만 새벽 세 시. 나는 벌떡 일어났다. 수영이의 방문 앞에 서 있었다. 손이 떨렸다. 문고리를 잡았다. 천천히 문을 열었다. 방 안은 그대로였다. 수영이가 정리정돈을 좋아했기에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었다. 침대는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책상 위에는 노트북과 다이어리가 나란히 놓여 있었다. 나는 방 안으로 들어갔다. 천천히. 마치 성역을 침범하는 것처럼 조심스럽게. 옷장을 열었다. 수영이의 옷들이 색깔별로 정렬되어 걸려 있었다. 나는 옷들을 하나하나 쓰다듬었다. 이 옷을 입고 웃던 수영이가 보였다. 저 옷을 입고 시장에 가자고 졸라대던 수영이가 보였다. 눈물이 났다. 그때였다. 옷장 맨 아래 겨울 이불더미 사이에서 뭔가 딱딱한 것이 손에 잡혔다. 나는 이불을 걷어냈다. 나무 상자였다. 작은 나무 상자. 손바닥 두 개 크기 정도. 오래된 것 같았다. 표면이 매끄럽게 달아 있었다. 잠겨 있었다. 작은 자물쇠로 꽁꽁 잠겨 있었다. 나는 상자를 들고 거실로 나왔다. 소파에 앉아 상자를 무릎 위에 올려놓았다. 흔들어 봤다. 안에서 무언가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났다. 어머니? 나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다. 민규가 서 있었다. 언제 일어났는지 잠옷 차림으로 헝클어진 머리로 거실에 서 있었다. 민규의 시선이 내 무릎 위에 상자에 꽂혔다. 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게 뭐예요?
민규가 물었다. 목소리가 굳어 있었다. 수영이 방에서 찾았다. 나는 대답했다. 이게 뭔지 너 아냐? 모르는데요. 민규가 말했다. 너무 빨리. 너무 단호하게. 거짓말이었다. 나는 알 수 있었다. 민규의 눈동자가 흔들리고 있었다. 손이 바들바들 떨리고 있었다. 잠겨 있더라. 내가 말했다. 열쇠가 어디 있을까? 모르겠어요. 민규가 말했다. 그냥, 그냥 버리세요, 어머니. 버리라고? 왜? 나는 물었다. 그냥. 중요한 게 아닐 것 같아서요. 민규는 애써 무심한 척했다. 하지만 그의 시선은 계속 상자에 머물러 있었다. 마치 상자가 폭탄이라도 되는 것처럼, 당장이라도 터질 것처럼. 수영이가 잠가놓은 건데 중요하지 않을 리 없잖아. 내가 말했다. 민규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시선을 피할 뿐이었다. 열쇠 찾아봐야겠다. 내가 말했다. 어머니. 민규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다. 그냥 내버려 두세요. 죽은 사람 물건 뒤지는 거 좋지 않아요. 죽은 사람 물건 뒤지는 거 좋지 않다고? 며느리의 유품을 정리하는 어머니에게 할 말이 그거냐. 나는 민규를 똑바로 쳐다봤다. 민규도 나를 쳐다봤다. 우리 사이에 긴 침묵이 흘렀다. 나 출근해야 해요. 민규가 먼저 시선을 피했다. 그는 황급히 방으로 돌아갔다. 한참 방 안에 조용하게 머무르더니 아침도 먹지 않고 집을 나섰다. 현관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나는 상자를 내려다봤다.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냐, 수영아. 너는 나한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열쇠를 찾기 시작했다. 수영이의 방을 샅샅이 뒤졌다. 서랍마다, 책마다, 옷주머니마다. 화장대 아래, 침대 밑, 책장 뒤. 구석구석 찾아 헤맸다. 없었다. 나는 주저앉았다. 무릎이 아팠다. 허리도 아팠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 민규가 퇴근했다. 문을 열고 들어온 그는 거실에 앉아있는 나를 보더니 인상을 찌푸렸다. 아직도 그 상자 가지고 계세요? 응.
어머니, 그만하세요. 이제 좀 쉬셔야죠. 너 혹시 열쇠 가지고 있냐? 민규의 표정이 굳었다. 제가 왜 가지고 있겠어요? 혹시 몰라서. 없어요. 민규가 잘라 말했다. 저도 그 상자 처음 봤다고요. 거짓말. 나는 확신했다. 민규는 이 상자에 대해 알고 있다. 이 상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고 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거다. 수영이 물건은 내가 직접 정리할 거야. 내가 말했다. 단호하게. 분명하게. 민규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쳤다. 이어서 숨길 수 없는 실망감이 번졌다. 왜요? 그가 물었다. 제가 도와드리겠다고 했잖아요. 아니다. 내가 할 거다. 어머니. 너는 신경 쓰지 마라. 나는 상자를 들고 일어섰다. 이건 나와 수영이 사이의 일이다. 나는 방으로 들어갔다. 문을 닫았다. 민규가 밖에서 뭐라고 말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듣지 않았다. 상자를 침대 위에 올려놓고 한참을 바라봤다. 수영아, 내가 남긴 마지막 말이 이 안에 있는 거냐. 새벽부터 비가 내렸다. 창문을 타고 흘러내리는 빗물을 보며 나는 앉아 있었다. 상자는 여전히 내 무릎 위에 있었다. 민규는 출근했다. 아침 인사도 없이 황급히 나갔다. 나를 피하는 것 같았다. 아니, 이 상자를 피하는 것 같았다. 나는 결심했다. 부술 거다. 이 자물쇠를 부숴서라도 열 거다. 부엌에서 망치를 가져왔다. 손이 떨렸다. 상자를 바닥에 내려놓고 자물쇠에 망치를 겨눴다. 한 번, 두 번, 세 번. 철커. 자물쇠가 부서졌다. 나는 숨을 멈췄다. 천천히 상자 뚜껑을 열었다. 안에는 작은 노트 한 권과 유에스비 하나가 들어있었다. 노트를 펼쳤다. 수영이의 글씨였다. 또박또박한 수영이의 글씨. 첫 페이지에 이렇게 적혀 있었다. 어머니께. 만약 제게 무슨 일이 생기면 이걸 꼭 읽어주세요.
손이 떨렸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다음 페이지를 넘겼다. 그리고 읽기 시작했다. 읽으면서 나는 울었다. 읽으면서 나는 분노했다. 읽으면서 나는 무너졌다. 저녁이었다. 민규가 돌아왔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온 그는 거실에 앉아있는 나를 보았다. 나는 상자를 무릎 위에 올려놓고 있었다. 뚜껑은 열려 있었다. 노트는 펼쳐져 있었다. 민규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어머니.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그를 바라볼 뿐이었다. 민규는 한 걸음 다가왔다. 읽으셨어요? 그가 물었다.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긴 침묵이 흘렀다. 어머니, 그게, 그게 아니에요. 민규가 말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다. 수영이가 오해한 거예요. 제가 설명할게요. 제가. 나가거라. 내가 말했다. 어머니. 나가라고 했다. 어머니, 제 말 좀. 지금 당장 나가지 않으면 나는 천천히 일어섰다. 나는 경찰에 전화할 거다. 민규의 얼굴에서 모든 표정이 사라졌다. 그는 한참을 서 있었다. 나를 보다가 상자를 보다가 다시 나를 보다가 그리고 돌아섰다. 현관문이 열렸다. 닫혔다. 빗소리만 남았다. 나는 다시 소파에 앉았다. 노트를 가슴에 꼭 안았다. 수영아. 나는 중얼거렸다. 미안하다. 내가 너무 늦게 알아차려서 미안하다. 빗소리가 대답했다. 밤은 길었다. 그리고 나는 이제 알았다. 내가 본 것은 헛것이 아니었다. 장례식장에서 본 그 표정, 그 귀찮음, 그 조급함. 모두 진짜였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민규의 방문을 열었다. 그는 집에 돌아오지 않았다. 침대는 어젯밤 그대로였다. 베개는 차가웠다. 핸드폰이 울렸다. 민규였다. 어머니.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제발. 경찰에는 얘기하지 마세요. 제가 설명할게요. 어머니, 저는. 수영이 일기장에 다 적혀 있더라. 나는 차분하게 말했다. 너의 폭언, 협박, 너희 둘이 그동안 다투었던 일.
전화기 너머로 민규가 숨을 삼키는 소리가 들렸다. 사고였어요. 그가 속삭였다. 정말 사고였어요, 어머니. 저는 그냥, 그냥 밀친 것뿐이에요. 제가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밀쳤다고? 그냥 밀쳤다고? 계단 위에서 아내를 밀쳐서 떨어뜨렸다고? 민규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너는 내 아들이었다. 내가 말했다. 하지만 수영이는 내 딸이었다. 나는 전화를 끊었다. 창밖을 내다봤다. 비는 그쳤고 하늘이 조금씩 밝아지고 있었다. 책상 위에는 유에스비가 놓여 있었다. 수영이가 남긴 또 하나의 증거. 나는 아직 확인하지 않았다. 하지만 알 수 있었다. 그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 나는 천천히 전화기를 들었다. 백십일을 눌렀다. 여. 보세요. 저. 신고하려고 합니다. 제 며느리의 죽음에 대해서입니다. 사고사로 처리됐지만 그게 아닌 것 같아서요. 상담원이 뭐라고 물었다. 증거가 있습니다. 나는 상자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며느리가 남긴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도 있는 것 같습니다. 밖에서 햇살이 비쳤다. 제 아들. 나는 잠시 말을 멈췄다. 그리고 다시 입을 열었다. 제 아들을 조사해 주십시오. 전화를 끊었다. 나는 수영이의 노트를 다시 펼쳤다. 마지막 페이지에 적힌 글귀를 읽었다. 어머니, 저를 믿어주세요. 제가 본 것은 헛것이 아니에요. 민규가 변했어요. 무서워요. 어머니만이 저를 믿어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 수영아. 나는 책장을 쓰다듬었다. 어머니는 너를 믿는다. 내가 본 것은 헛것이 아니었다. 현관 초인종이 울렸다. 경찰이 왔다. 나는 천천히 일어나 문을 열러 갔다. 상자를 손에 든 채로. 십사 일 후 경찰서는 차갑고 밝았다. 형광등 불빛 아래 나는 형사 앞에 앉아 있었다. 중년의 형사는 노트와 유에스비를 꼼꼼히 살피고 있었다. 박 여사님. 형사가 고개를 들었다. 유에스비에 담긴 영상 확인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봤다. 경찰에 넘기기 전 나는 그 영상을 봐야만 했다. 거실에 설치된 씨씨티비였다. 수영이가 민규 몰래 설치한 것이었다. 민규의 고함소리. 내가 뭘 알아? 내가 뭘 안다고. 수영이의 떨리는 목소리. 당신 핸드폰에서 봤어요. 그 여자한테 보낸 문자들. 당신이 저한테 한 거짓말들. 그리고 가는 두 아이의 끝없는 다툼, 그리고 아들의 욕설과 협박. 모든 걸 듣게 되었다. 화면은 거기서 끊겼다. 일기장 내용과도 일치합니다. 형사가 말했다. 그리고 며느님이 사고당하신 근처에 씨씨티비도 발견되었습니다. 아드님과 다투는 장면이 찍혔고 아드님이 피해자를 밀치기 시작하다 결국 계단으로 밀어들였습니다. 피해자께서 남편분의 외도를 알게 됐고 그것을 추궁하던 중 발생한 사건으로 보입니다. 이후 사고사로 위장하려 했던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영장 신청했습니다. 오늘 오후에 발부될 예정입니다. 그날 저녁 민규는 체포됐다. 여섯 개월 후 법정은 숨이 막힐 듯 조용했다. 재판장 뒤편 방청석에 앉아 나는 아들을 내려다봤다. 피고인석의 민규는 한없이 작아 보였다. 수의를 입은 그의 얼굴은 창백했다. 검사가 구형했다. 피고인 박민규는 계획적으로 피해자를 살해하려 했습니다. 외도 사실이 드러나자 이혼과 재산 분할을 피하기 위해 아내를 제거하려 한 것입니다. 징역 십오 년을 구형합니다. 민규의 변호인이 반박했다. 우발적 사고였습니다. 피고인은 순간적인 분노로 밀친 것이지 살해 의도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증거는 명백했다. 수영이의 일기장과 유에스비에 담긴 영상들에는 석 달 전부터 민규의 폭언과 협박이 기록되어 있었다. 너 없으면 더 편할 것 같아. 차라리 내가 사라졌으면 좋겠어. 그런 말들과 욕이 수없이 들어있다고 적혀 있었다. 그리고 결정적인 씨씨티비 영상. 민규가 수영이를 밀어붙인 그 장면. 재판장이 선고했다. 피고인 박민규에게 살인죄를 적용하여 징역 십이 년을 선고합니다.
방망이 소리가 울렸다. 민규가 고개를 돌려 나를 봤다. 그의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다. 어머니. 그가 입을 열었다. 나는 고개를 돌렸다. 법정을 나왔다. 복도는 텅 비어 있었다. 일 년 후 나는 수영이의 무덤 앞에 앉아 있었다. 수영아. 나는 묘비를 쓰다듬었다. 민규가. 내 남편이 감옥에서 반성은 하고 있을까? 바람이 불었다. 나뭇잎들이 바스락거렸다. 내가 늦게 알아차려서 미안하다. 내가 두려워할 때, 내가 도움을 청할 때 나는 왜 아무것도 몰랐을까? 목이 메었다. 하지만 마지막에는 너를 믿었다. 내가 본 것이 헛것이 아니라는 걸, 내가 거짓말하지 않았다는 걸 나는 알았다. 묘비에 새겨진 수영이의 이름을 손가락으로 따라 그렸다. 이제 편히 쉬어라, 우리 딸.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깊이 잠들었다. 꿈속에서 수영이가 웃고 있었다. 그 환한 미소로 대추차를 건네며 어머니 고마워요. 나는 꿈속에서 대답했다. 아니다, 수영아. 어머니가 고맙다. 내가 진실을 남겨줘서. 수영이가 떠난 지 이 년이 흘렀다. 나는 여전히 그 집에 살고 있다. 수영이의 방은 그대로 두었다. 가끔 그 방에 들어가 앉아 있곤 한다. 민규는 교도소에 있다. 면회 신청서가 여러 번 왔지만 나는 가지 않았다. 아직은 갈 수 없다. 어쩌면 영영 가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는 내 아들이었다. 하지만 그는 살인자가 되었다. 수영이는 내 며느리였다. 하지만 그는 내 딸이 되었다. 나는 선택했다. 그리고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는다. 책상 위에는 수영이의 노트가 놓여 있다. 가끔 펼쳐서 읽는다. 수영이의 글씨를 따라가다 보면 그 아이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만 같다. 어머니, 저를 믿어주세요. 그래, 수영아. 어머니는 언제나 너를 믿는다. 내 딸 보고 싶구나.